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시고 아름다운고. 미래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정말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이상하게도요, 전염병이거든요. 그래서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그분께서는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들 때 많죠? 지금이 많이 힘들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 쌓이고 답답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음식점에도 못 가고 아주 여러 가지 힘들 것이 있을 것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보면은 고린도후서 4장 9절을 보면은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죄송합니다. 우리가 힘이 들어도, 뭐가 잘못됐는데 어쨌든 힘이 들어도 우리가 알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아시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고 거꾸림을 당하여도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뚜기가 어떻습니까? 오뚜기는 절대로 엎어지지만 다 웃어요. 항상 오뚜기 같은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지난 3월 25일이 저 생일이었어요. 생일인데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하나는 동란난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수국, 또 하나는 꽃바구니였어요. 근데 꽃바구니가 제일 이뻐요. 얼마나 이쁜지 화려하고 얼마나 이쁜지. 그래서 물을 주고 잘 구겼습니다. 근데 4일이 못 돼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동란난은 지금까지 우리 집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국은 제가 아는 목사님에게 드렸어요. 왜냐하면 밖에서 길러도 되니까 수국은 드렸습니다.
그런데 동란란이 그렇게 오래 갈 수 있는 이유는 뿌리가 있는데 뿌리에 몸체에 이파리가 하나가 돼가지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물을 주면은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근데 꽃다발은 내가 물을 줘도 소용이 없어요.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3, 4, 4, 5, 6, 7, 4개월 동안 살아있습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한 지가 지금 39년이 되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 지체에서 떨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 교회에서 지체에 떨어진다는 것은 정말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와 지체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19를 통하여서 그것을 느낍니다. 우리가 3월 15일 딱 한 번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 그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모두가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아침에 저는 예배를 드리면서 대성 통곡을 했어요. 아니, 지난주에 여러분 만났죠? 지난주에 목사님 봤죠? 다 그랬는데 얼마나 보고 싶은지 그냥 우는 거예요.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고 싶고 목사님도 보고 싶고 찬송도 부르고 싶고 또 우리 한 집사님이 일어서서 찬양하는 것도 보고 싶고 정말 지체가 그렇게 좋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교회라는 것입니다. 2020년 5월 23일 기준으로 해서 세계 인구가 77억 8,600만입니다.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여러분과 나를 선택해 주셨어요. 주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축복 중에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를 구원만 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지금 마지막 때 전도도 하고 잊어버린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4장 35절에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말씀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추수꾼으로서 밭에 가야 됩니다. 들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팀도 있고 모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남해 가면은 이모작을 합니다.
봄이 되면은 모를 심어요. 그래서 가을에 벼를 거둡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마늘을 심어서 봄에 거둡니다. 남해 사람들 엄청 부지런해요. 쉬질 않아요. 땅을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이모작을 합니다. 그래서 남해 사람들이 부자입니다. 내가 볼 때 가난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얼마나 부지런히 일을 하는지. 그것과 똑같이 우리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무엇을 하든 부지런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전도하기 위해서 선택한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12명입니다. 그런데 이 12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세상을 뒤집어 놨습니다. 이 12명은 끝까지 자기들이 목숨이 있는 데까지 죽을 때까지 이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저를 63년도에 미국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때는 가기 싫어서 울고 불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만약에 남의 구석에 있었다면 예수도 모르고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저를 외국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얻었는데 그 직장에서 18년을 일을 했습니다. 과장직으로 일을 하는데 거기서 배운 것이 너무 많아요. 우리 한국에서는 제가 직장을 가지지 못해서 모릅니다만은 미국 직장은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엄수해요. 모든 것을 잘 지켜야 됩니다. Discipline, 훈련, 엄청난 훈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성실해야 돼요. 거기는 물론 우리 한국도 그렇지만은, 그리고 정직하지만 않으면 돼요. 미국은 거짓말을 한번 하면은 그냥 그 사람은 신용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근면해야 되고 인내심이 많아야 되고. 근데 제가 이것을 다 배웠어요. 다른 분들은 9 to 5, 9시에서 5시에 직장을 옵니다. 근데 저는 9 to 5가 아니고 8 to 6였어요. 1시간 먼저 가고 1시간 나중 갑니다. 나중 집에 갑니다. 그리고 주일 중에는 또 일을 가지고 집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3년 만에 가장이 되었습니다. 돈도 많이 벌이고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부지런함, 모든 것, 좋은 것은 다 제가 가지고 왔어요. 버리지 않고 가지고 와서 예수를 믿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우리가 세상에서 배운 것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단의 제일 큰 교회가, 큰 교단이, 나라가 이디오피아입니다. 이디오피아는 엄청나게 커요. 그런데 이디오피아 총회장님에게 누가 질문을 했습니다. 미국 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당신의 나라는 그렇게 부흥이 되었습니까? 했을 때 말하기를, 우리가 항상 이렇게 부흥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는 공산주의였기 때문에 부흥도 되지 않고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질책했다는 것이에요. 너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너 밑에 있는 부총회장하고 문제가 있으니까 가서 용서를 구하고 연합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가 끝나고 나서 용서를 구하고 같이 합의되고, 그로 인하여서 교단이 합의된 거예요. 그 두 분, 제일 큰 분 두 분을 인해서. 그래서 교단이 부흥이 됐다고 그러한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엄청난 부흥이 됐습니다. 우리가 잠언서 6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6, 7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형제를 이간하는 죄라고 했습니다. 그 6, 7가지 보면은 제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교만한 눈도 싫어하고 거짓된 혀도 싫어하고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자도 싫어하고 악한 계구를 꾀하는 자도 싫어하고 거짓말하는 자도 싫어하고 빨리 악으로 행하는 발도 싫어했지만은 또 하나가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그거 바로 뭡니까? 형제 사이를 불화를 시키는 것. 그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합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왜? 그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답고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기억력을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저는 하나 좋은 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게 있어요. 나쁜 거는 잊어버리는, 그냥 기도를 해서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누가 물으면은 기억을 못해요. 왜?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근데 제가 하나 잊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물론 이거는 나쁜 게 아닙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은 일입니다. 아마 아무 교단에도 그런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2000년도입니다. 2000년도에 우리 교단은 약수해에 총회가 있습니다. 2000년도에 어느 교회인지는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만은 우리가 총회를 했습니다. 공천 투표에서 세 분이 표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한 분은 고재용 목사님, 한 분은 강영필 목사님, 한 분은 진동수 목사님.
그렇게 되면은 세 분을 놓고 다시 투표를 합니다. 제가 한 번은 봤어요. 그 투표를 하는데 30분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정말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미국에서 손님이 내하고 오셨는데 그것을 우리 광산교회에서 했거든요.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들었습니다. 근데 그 해에는 진동성 목사님도 양보를 하시고 강영필 목사님도 양보를 하시고 고재홍 목사님이 투표 없이 그냥 총회장님이 되신 거예요. 야, 전에도 진짜 없었고 후에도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합을 주셨는데 그때부터 우리 교단의 교역자님들이 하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지까비까 지까비까 하고 뭐 진동수 목사님 편이다, 뭐 강영필 목사님 편이다 그랬거든요. 그게 싹 없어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연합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직자가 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이 무엇이 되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양보에 대해서 벌써 잊어버리면 안 되지. <laughs> 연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첫 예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2장을 보면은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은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중풍병자인데 이 병자가 힘을 쓰지 못하죠. 중풍병자니까. 근데 친구가 네 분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굉장히 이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마음을 먹습니다. 우리가 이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자. 그래서 고쳐주자. 그래서 딱 동기가 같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친구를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께로 데려가기로 했습니다마는 도대체 예수님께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너무나 사람들이 많아서 웅성거리기 때문에 도대체 그걸 파들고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생각하기를, 야, 우리 예수님이 계시는 그 집 지붕을 뚫고 가지고 우리가 이 침대를 내려서 예수님 앞으로 하자. 근데 팔레스타인 지붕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들보가 나무로 들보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짚으로서 엉켜가지고 놓고 흙으로서 메꿔서 비를 맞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지붕이 반듯해요. 그리고 밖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지붕에 가서 지붕을 뚫습니다. 네 분이 뚫어요. 뚫어가지고 그 침대를 예수님 앞에 내려니까 예수님이 보고 놀랍니다. 아니, 지붕을 뚫고 침대가 하나 내려오는 거예요. 침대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하는 게 있잖아요. 내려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너무 감동을 받고 내가 너희들 때문에 죄 사함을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죄 사함은 하나님만 뿐이 주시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립니다. 야, 하나님만 주시는 죄 사함을 어떻게 예수가 주냐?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볼까요? 마가복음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쥐에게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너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 사함을 받게 해주셨습니다. 연합은 죄 사함도 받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것뿐입니까? 치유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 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일어나 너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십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니 가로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합이라는 것은 제3도 받게 하시고 치유도 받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둘째 예를 제가 예를 들겠는데요. 열왕기하 7장 말씀입니다. 거기 보면 성문 어귀에 4명의 문둥 환자가 있습니다. 이 4명의 문둥 환자들은 먹지를 못했어요. 너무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런데 성 안에 들어가도 굶어 죽고 여기 있어도 굶어 죽고 자기들이 생각하기를 이양기 죽는 발에야 우리가 아랍진에 들어가자. 원수진에 들어가서 우리를 죽이면 죽이는 것이고 살면 사는 것이다. 마음을 같이 합니다. 동기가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래 가자. 근데 밥을 못 먹었으니 그런 거리가 어떻겠습니까? 그냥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역사를 하시는지 아닙니까? 그 발걸음을 병거 소리까지 만들어줍니다. 말소리같이 만들어줍니다. 큰 근대 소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아랍진에서는 아니 들으니까 지금 군대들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모든 걸 다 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먹는 거, 입는 거, 말 모든 걸 버리고 도망을 갔어요. 그 문둥병 환자들 4명이 그 진에 도착했을 때는 먹을 것이 수두룩하고 입을 것이 수두룩하고 말이 있고 먹고 입고 마시고 숨기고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는 주께서 아랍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군대 소리를 듣게 하였으므로 아랍 사람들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러 헷 사람 왕들과 애굽 왕들 값을 주고 저희로 우리에게 오게 하셨다 하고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연합을 보시고 역사를 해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별다른 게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또 보면은요, 그들이 말하기를 먹고 마시고 숨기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야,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야, 우리가 성에 들어가서 사마리아 성에 가서 이걸 전하자. 그래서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먹고 배부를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은 복음이 주어졌습니다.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우리는 우리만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일 전해야만이 다른 사람들도 그 복음으로 통하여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예를 하나 들까요? 네, 하나 보여드릴게요. 문둥이가 서로 말하되 우리가 소위가 선치 못하도다. 오늘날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잠잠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고치자. 우리도 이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먼저 자기 가족부터, 제일 가족이 중요합니다. 가족부터, 그 다음에 친척, 그 다음에 이웃. 할렐루야. 예루살렘과 가족입니다. 유다와 친척입니다. 사마리아 이웃들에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하나 더 예를 들겠는데요. 그 예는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창세기 11장에서 나옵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자기 조상들로부터 이야기를 들었어요. 야, 홍수가 났는데 우리를 이렇게 망가뜨렸다. 우리는 홍수가 나지 않게끔 성과 대를 쌓아서 하늘에 닿게끔 하자 하고 의견을 일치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언어도 한 가지요, 민족도 한 민족이에요. 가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고는 놀랐습니다. 야, 이들 가만히 두면은 이들을 스톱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내려가자. 가서 언어를 혼잡게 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할 수 없으리로다 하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좋은 목적을 가지고 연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도 움직이고 기적도 내어주시고 원하시는 것을 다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연합의 놀라운 힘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중보기도팀이 있습니다만 여러분은 예수를 생각할지 모릅니다만 이 중보기도팀이라는 것은 이 바튼이 있거든요. 우리 정희숙 집사님이 그 바튼을 저에게 넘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한송이 자매에게, 한송이 집사님에게 넘어줄 수가 있습니다. 절대 이걸 떨어뜨리면 안 돼요. 그래서 중보기도는 쉬면 안 됩니다. 아무도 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쉬지 않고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이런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시냐면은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안의 줄로서 우리가 성령이 하나 된 것을 우리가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에베소 4장 13절에 보면은 우리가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10년 전에 왔는데 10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면 안 되죠. 우리는 장성해 성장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장했다고 생각한 사람은 아멘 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연합할 때 우리나라, 우리 교단, 우리 가족, 우리 교회 모두가 성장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요. 창원에 계시는 지영옥 대표님이 슬림복지관 재단 대표님이 전화를 했습니다. 제 친구예요. 그분 기도 제목을 제가 우리 기도에, 중보 기도에 올렸습니다. 그분은 682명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7재단을 거느리는 대표님이에요. 그게는 장애인 시설 생활자들이 68명이고 장애인 시설 이용자들이 94명이고 장애인 병원 이용자들이 400명이고 기관 직원들이 120명입니다. 그래서 682명. 그래서 제가 아침에마다 682명을 주님께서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그게는 걸리면 큰일이거든요. 않고 지켜주시라고 어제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다 건강에 잘 있으니 감사하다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연합은 불가능이 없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연합은 불가능이 없다.
연합은 죄사함이 있다. 치유가 있다. 기적이 있다. 공급함이 있다. 복음 전파가 있다. 주님을 놀라게 하신다. 할렐루야. 꼭 우리가 연합하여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교회에 오다 보면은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분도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싫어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제가 정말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저 제부씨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여기 있는 제부씨 말고요. 저 유목사님 제부씨를 사랑하는데 어째서 그런지 모릅니다. 굉장히 껄끄러운 관계가 되었어요. 근데 이 관계를 저는 너무나 너무나 좋게 하고 싶어서 중보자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박민수 목사님에게, 목사님, 우리 목사님하고 저하고 중보를 좀 해주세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나는 내가 어른이니까 너무너무 간 거예요. 몇 년 전에 기도원에서 이제 목회자들이 모여서 목회자 세미나가 있었는데 박 목사님이 오셔서 유 목사님 모시고 오셨어요. 그는 제가 무조건 목사님 용서해 주세요. 아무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목사님 용서해 주세요. 목사님 사랑합니다. 제부씨 아닙니까? 그날 밤 잠을 자는데요. 다리를 쭉 뻗고 8시간을 쭉 잤습니다. 제가 원래 소변을 갑니다. 밤에 자다가. 근데 그건 소변도 하지 않고 얼마나 마음이 좋았던지. 근데 이게 하나가 된다는 것, 이 그치는 분이 없다는 것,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 중에도 싫은 사람이 있으면 가서 용서해 주십시오. 무조건 그냥 용서해 달라고 그랬어요. 이유 뭐 따질 필요가 없다고. 그 따져서 하면 또 싸운다고요. 따질 필요 없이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광산교회는 연합하는 교회, 하나가 돼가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제가 강대상에 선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 정말 잘 못 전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혹시나 여기에 아프신 자가 계시면은 나오시면은 제가 기도를 마스크를 쓰고 해주시고 저는 등을 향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얼굴을 향해서 안 하고. 그래서 아픈 분이 낫게끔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게끔 역사해 주시게끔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음악 나와서 음악 하시고.